자, 포홀 포스코인터 갑작스러운 급락, 포스코 그룹에 무슨 일이 있나 라고 했습니다. 자, POSCO홀딩스, 포스코인터내셔널 급락 나왔어요. 이게 보시다시피 포스코 스틸리온 그렇게 많이는 안 내려갔는데 윗꼬리들을 좀 밑꼬리들을 달고 올라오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포스코 DX도 뭐 장중에 5% 넘게 빠졌었고, 포스코인터도 5% 넘게 빠졌었고, 포홀은 결국에는 5%의 하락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뭐 31만 원대도 회복이 안 됐었는데 일제히 하락을 했어요. 이거 요즘 제가 트렌드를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업황 전체가 상승하고 하락을 하기도 하지만 그룹주별로 움직임이 따로 나오기도 한다고요. 특히 2차전지 셀 업체들도 상승을 했고 lg화학도 상승했고 소재 업체가 일부 하락을 했지만 이날은 포스코 그룹주들이 하락폭이 유난히 컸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룹주별로 움직이는 거에 얘네들은 조금 그거하고 일맥상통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스코인터도 보시다시피 2.88% 낙폭이 좀 줄이긴 했는데 낙폭이 장중에 꽤 있었어요. 전반적으로 그룹주가 하락을 했고 포스코 그룹주 ETF도 하락을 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유를 알아야 되잖아요. 얘네들이 왜 그랬는지. 그 이유를 알려면 우선 이것부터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돼 있지? 잠깐만요. 이거 없던 걸로 해주세요. 예, 없던 걸로 해주세요. 자, 이유를 알려면 이것부터 알아야 되는데, 자, 포스코 그룹이 최근에 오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포스코 그룹도 요걸로 지금 관심을 얻었었죠. 어떤 거냐면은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를 봐야 됩니다. 64조 원 규모의 LNG 사업을 주도하는 마이크 던리비 미국 알래스카 주지사가 어제 방한을 했습니다. 오늘 그리고 안덕근 산업통상부 자원부 장관을 비롯해서 기업들과도 회동을 갖게 될 예정이다 라고 알려져요. 여러분도 이거 잘 알고 계시듯이 알래스카 LNG 개발은 알래스카 북부의 가스전에서 LNG를 생산을 해갖고 1300km의 길이로 가스관을 만들어갖고 남부까지 나른 뒤에 액화해서 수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러니까 가스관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길을 만들어 뚫어야 되는 거고 거기에는 이제 강관이 필요하고 철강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거 날라야 되고 엄청나게 지금 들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금액 자체만 보면 64조 원 규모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 공들이고 있는 사업이에요. 이게 한켠에서는 관세 압박을 좀 완화해 줄 수 있는 협상 카드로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 실제로 마이크 던리비 알래스카 주지사는 현지 매체 인터뷰를 통해 갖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여기에 포함되는 철강에는 관세를 면제할지 논의 중이다. 한마디로 여기다가 철강 넣어줘. 그러면 우리가 빼줄게 라고 하는 거죠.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협상을 해야 되겠죠. 우리나라 다 빼줘. 이런 식으로. 해당 사업에 필요한 철강을 대략적으로 160만 톤 정도로 예상을 합니다.
철강 관세가 여기서 추가가 되면은 사업비가 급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막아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살살 구슬리고 있는 걸로 해석이 될 수 있겠죠. 지금 우리 정부 입장은 어떠냐면 굉장히 신중하대요. 왜냐하면 사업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얘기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알래스카는 1년 중에 절반 이상이 추운 곳이잖아. 다 얼어 있어요. 그럼 공사하기 어렵겠죠. 2020년 이후에 LNG 가스전 개발 비용이 계속 올라가요. 지금 공사라는 비용 자체는 다 올라갔어요. 30% 이상 상승했대요. 실제로 그리고 이 프로젝트를 참여하고 있는 기업도 알래스카 주정부 소유의 가스라인 개발공사 ADGC가 유일합니다. 이게 왜냐면은 투자가 엄청나게 들어가고 기후 환경이 안 좋아가지고 내로라하는 기업들, 엑손모빌, 브리티시 페트롤리움 이런 곳들도 민간 자본들도 이미 예전에 애쉬 전역에 모두 철수를 했을 정도로 여기가 악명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사업성만 놓고 보기에는 좀 고개를 절레절레 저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신중하게 보고 있는 거죠. 문제는 근데 뭐냐면은 우리랑 똑같은 처지에 있는 그 관세 때문에 지금 머리 아픈 일본이나 대만인데, 일본이나 대만은 경제성이 다소 떨어지더라도 트럼프 행정부가 역점 사업이면은 협력하겠다, 이런 손을 우리 잡겠다라고 덥석 잡았어요. 그 전략을 취하고 있는 겁니다. 일본은 애쉬 전역에 엎드렸어요. LNG 사업부터 해가지고 LNG 먼저 막 수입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들어가겠다라고 하고, 그럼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도 지금 지목을 했잖아요. 우리 약간 지금 애매하다 이러고 있는 거죠. 2일에 지금 대미 무역 흑자국을 상대로 상호관세 부과하는데 LNG 수입으로 흑자를 줄이고 투자권을 확보해갖고 에너지 안보를 강화한다. 일본이나 대만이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였고, 미국 거를 좀 수입을 해줘갖고 미국한테 나고 있는 흑자 규모를 줄여, 그리고 거기 줄여가지고 뭐 적자를 만들 수는 없으니까 이 상황에서 미국 쪽에 있는 투자까지 확보해가지고 에너지를 좀 강화할 거야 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국내 유력한 기업들이, 이건 그냥 보도가 되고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온 거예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SK 이노베이션 E&S, 세아제강 이런 데입니다. 이거는 이제 미얀마 가스전 개발에 성공 경험이 있기 때문에 계속 언급이 되는 거고요. LNG 터미널 운영, LNG trading, 뭐 이런 value chain이 탄탄하다. E&S 같은 경우에는 LNG 사업을 이어가, 그래갖고 SK이노베이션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을 게 이게 합병 끝나고 나서 LNG 관련주로 조금 주목받을 수 있긴 한데 이게 좀 SK온 때문에 하도 저평가가 돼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SK이노베이션 액침냉각도 있고요. LNG 사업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유만 있는 게 아니고 SK 배터리만 있는 게 아니고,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주목받고 있고요. 세아제강은 강관이죠. 그래서 강관 기업들이 최근에 많이 올라갔었고, 강관 중에서도 세아제강, 그래가지고 LNG 프로젝트에 필요한 강관의 사양을 만족시킬 수 있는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또 얘기가 나옵니다. 오늘 어떤 이벤트가 있냐면은 알래스카 주지사하고 기업인 만찬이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는 뭐 대단한 결과물의 도출보다는 인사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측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이후에 이제 개별 기업 면담이 진행이 되는데, 대만한테는 뭐 투자 의향서 제출을 아예 요구를 했대요. 근데 대만하고는 이미 사전에 조율이 다 됐던 거고 우리나라하고는 사전 조율이 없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가는 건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시장에서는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업들의 경우에는 좀 조심스럽다 보니까 정부하고 조율한 뒤에 다시금 얘기가 나올 확률이 좀 있어 보이고요. 야, 근데 이렇게 얘기 나왔는데 포울하고 포인이 왜 이렇게 하락하는 거고 포스코 그룹 주가 왜 이러는 거야? 주지사가 왔는데 이거 왜 하락하는 거야? 예. 최근에 포스코 그룹이 오른 이유는 2차 전지 때문이 아닌 건 알고 계실 겁니다. 철강 산업 개선 기대감, 뭐 중국 쪽에서 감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철강 쪽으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고 우리나라 반덤핑 중국 쪽에 때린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알래스카 LNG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더해지면서 상승을 했던 거예요. 근데 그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기술적으로 보면 이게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주가는 어떻게 올라가냐면요. 기대감에 의해서 먼저 올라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였죠. 알래스카 LNG 그러니까 관련주 찾은 다음에 걔네들이 거의 묻지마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냥 주가는 언제나 그래요. 뭐 대형주가 상승폭이 좀 적을 뿐이지 기대감에 쫙 올라갑니다. 그리고 숨고르기를 하면서 이게 맞아? 라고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서 숨고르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숨고르기를 하면서 재료가 이제 노출이 되겠죠. 그래갖고 재료가 노출이 되는데 이번 재료 노출은 알래스카 주지사가 직접 온 겁니다. 이제 실체를 본 거죠. 1차 실체를 본 거예요. 그럼 기대감에 그동안 상승한 것이 합당했는지 확인을 하는 과정인데 알래스카 주지사가 와가지고 지금 이게 협의가 어떻게 되는지 어떤 것들을 주고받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면서 향후의 재료를 확인하는 과정이죠. 그러면 향후에 여기서 긍정적으로 갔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또 뭐를 할 거다. 그러면 긍정적인 재료가 확인되면서 추가 상승이 나오는 거고, 아 이거 별거 없는데 아직까지는 그러면 이제 뜨뜻미지근하게 갔다. 그러면 약간 실망 매물들이나 아니면 조금 이제 부침이 아니면 보합권 수준에서 아니면 다른 재료를 모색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상승할지 하락할지 보합으로 갈지 이제 재료 확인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그러면 이제 추가 상승을 할 때는 다시 숨고르기를 또 해요. 왜냐하면 그 다음 재료를 좀 보겠죠. 그러면서 주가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마련입니다. 해당 패턴에서는 현재는 숨고르기 수순으로 보이고 있고요. 알래스카 주지사가 방문을 하면서 기대감에 올라온 주가들이 재료의 1차 확정에 따른 하락 및 순환매, 그리고 오늘 이제 주지사 방문 이후에 기존과 다른 소식들이 좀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긍정적인 소식이 전해진다면 다시 상승 흐름으로 가져갈 수 있고, 별다른 게 없이 그냥 지나간다면 뭐 이제 해당 재료로 인한 상승은 숨고르기 국면을 조금 더 이어갈 수도 있고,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이후 상황은 이제 첫 번째로는 사업의 LNG 사업의 그 가스관 사업의 수익성보다는 참여 유무의 그 결과로 움직일 것으로 좀 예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참여를 하느냐, 그래서 긍정적으로 우리가 가느냐, 그래갖고 어느 기업이 들어가느냐 이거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러브콜을 보내면서 무언의 압박을 좀 할 수도 있고요. 우리 정부가 참여 의사를 마지못해라도 밝히는 경우에는 우선 또 기대감이 올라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변동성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후의 상황은 전개되는 과정에 따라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테니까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